연습문제 백사십구 번. 매개변수 x가 이렇게 돼 있고 y가 이렇게 됐을 때 t가 삼분의 파일 때 dy dx를 구하래. 그러면 dy dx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, 자, dy dt dx dt를 통해서 구할 거지. 자, 그럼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sin t 미분하니까 cosine t. 자, 곱의 미분법이니까 괄호하고 할게. 앞에 거 미분하니까 코사인 t 남고 마이너스 t에다가 플러스 t에다가 그다음 코사인 t 미분하니까 자, 마이너스 사인 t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네. 마이너스 사인 t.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t 코사인 t, 아 t 사인 t, t 사인 t. 자, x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 플러스 사인 t 플러스 t 그대로 있고 코사인 t 이렇게 되겠네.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t분의 코사인 t. 자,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지. 자, 그랬을 때 t에다가 뭐 대입하라고? T에다가 자, 삼분의 파이를 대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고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서 답은 뭐가 된다? 루트 삼. 정답 사 번이네.